첫 번째 단어부터 가겠습니다. 유닛 3 보면은 아, deposit 여기서 예금이라는 뜻입니다. 예금. 수연아, 단어 뜻 적어라.
네.
다음에 loan 하면 대출이라는 뜻입니다. 대출. 자, interest rate 이자율. 이자율. 그렇죠? 다음에 4번 borrow 빌리다. 5번에 lend 빌려주다. 이거 뜻 구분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음에 guard 하면 경비원입니다. 여기서 경비원. 다음에 7번입니다. Bank account 은행 계좌. 은행 계좌. 8번 earn 벌다. 자, 9번 observe 얘들아, 이거는 관측하다, 관찰하다 아닙니다. 뭐냐? 준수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뭔가 규칙 이런 걸 따르는 거 있죠? 준수하다. 10번 넘어갑니다. 10번 currency 통화라는 뜻이에요. 통화. 통화가 이때는 우리 전화통화 말하는 거 아닙니다. 돈, 화폐 이런 거 얘기할 때 통화 얘기하고요. 다음에 supply 동사다, 그죠? 공급하다. 공급하다. 다음에 12번입니다. 얘들아, commercial 상업의. 자, 13번 operate 운영하다. 14번입니다. First of all 하면 무엇보다. 다음 가겠습니다. Protect 보호하다. 16번에 얘들아 S가 빠져 있어요. Savings account 항상 S 붙이셔야 됩니다. Savings에 이 예금 계좌라는 뜻으로 쓸 때는 항상 S 붙여야 됩니다. Savings account. 다음에 extra 추가의. Run a business 사업을 운영하다. Encourage 하면 격려하다. 다음에 term 용어. Average 평균의. Lead 이끌다. 그죠? 23번 loss 하면 잃다. 다음 save입니다. 여기서 save는 저축하다. 우리 이번 단원에서는 저축하다. 마지막 depend on 의지하다라는 뜻이 있긴 한데 본문에서는 어디 어디에 따르다, 뭐뭐에 따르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채점 다 끝났으면 오늘 페이지 가볼게요. 페이지 몇 쪽이냐? 21쪽, 아 20쪽. 자, 어떻게 은행이 작동하는가? 보겠습니다. Work 여기서 일하다가 아니라 작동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before you read 같이 읽고 해석 한번 해볼 건데요. 해석은 한 문장씩 해볼 겁니다. 첫 번째 문장 Here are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Here are some ways to keep your money. 자, 오늘 여기서부터 준영이부터 가겠습니다. 빨리 가. 준영이. 해석.
여기 몇 가지 방법들이 있다. 너의 돈을 보관하는.
그렇죠. 돈을 유지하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 읽어볼게요. 시작. Which one do you prefer? Why? 다음.
너는 어떤 것을 더 좋아하니? 왜?
그렇지. 더 좋아하다 prefer 선호하다 라는 뜻이죠. 한번 체크하시고요. 자, 그래서 돈을 유지하는 방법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A번 보면 얘들아 piggy bank 뭐예요?
저금통.
그렇지. 저금통 해주시면 되겠어요. 저금통. Secret place 뭐 비밀 장소겠죠. C, 그 맞아요. 자, C번에 safe. 얘들아, safe 보시면 앞에 관사 있습니다. 그죠? 관사가 붙어서 무슨 사야 그러면?
명사.
명사. 그죠? 명사일 때 safe는 뭔 뜻이요? 금고 적어주세요. 금고. D번 bank account 은행 계좌. 그죠? 자, 2번은 뭐야? Personal safe 뭐겠어? 개인 금고 되겠죠. 너네는 뭘 더 선호하니?
개인 금고.
이야, 좀 이게 좀 집에 좀 요렇게 있는 친구들이 이제 개인 은행 개인 금고. 이야, 좀 친하게 지내야겠네. 자, 키워드 넘어가겠습니다. 얘들아, 문장 읽고 해석 바로 하시면 되거든요. 아준아, 1번은 읽고 해석하세요. I want
To make a deposit of
50.
$15.
15는 15.
$50.
해석.
나는 만들고 싶다. 저축을.
자, 나는 예금을 하기를 원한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예금을 하기를 원한다.
얼마에?
$50.
그렇죠. 얘들아, deposit 밑에다가 예금 한 번만 다시 써보고요. 쓰면서 외웁니다. 그죠? 태영이 2번 읽고 해석.
I need a loan to buy a house.
해석.
나는 대출이 필요하다. 집을 사기 위해.
그렇지. 3번. 그래서 loan에 대출 적어주시고 3번 넘어가겠습니다. 나연이.
The interest rate is 아니 5%.
해석.
이자율은 5%이다.
그렇지. 이자율은 5%이다. 이자율 적어주시고요. 4번 가겠습니다. 준혁아.
My bank account earned $1 in interest last year.
해석.
내 은행 계좌는 1달러를 벌었다. 이자로 3,000원.
그렇지, 이자로. 그래서 interest 이자, earn 벌다, 그죠? 자, guard 여기서 경비원입니다. 그죠? 5번 가겠습니다. 동규야.
Can I borrow 50 cents? 내가 50센트를 빌릴 수 있을까?
그렇지. 하준이 6번 가겠습니다.
Sure, I'll lend it to you.
그렇지. 해석하면 물론이지.
물론이지. 내가 너에게 빌려줄 수 있어. 1달러.
빌려줄 거야. 그죠? will 이니까.
빌려줄 거야.
그죠? 얘들아, 5번 6번에 뜻 적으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Central bank 참고로 중앙은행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중앙은행은 뭐니? 우리나라의 오, 그렇죠. 자, 우리 중학생 형들을 내치고 그래. 한국은행. 한국은행 뭐 하는데요?
그거 지폐 찍어내고 돈 좀 만드는.
그렇지. <laughs> 돈을 찍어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은행을 관리 감독하는 곳입니다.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자, 친구들 또 쳐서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이니 태연아.
안 틀려.
자, 갑시다.
Lesson 3. How Banks Work. Making Money from Money.
자, 여기서 work 한 번만 체크하시고요. 일하다, 아니요, 작동하다. 그래서 어떻게 은행이 작동하는가? 자, 돈을 버는 것, 돈으로부터 돈으로부터 돈을 어떻게 버는지 봅시다.
Why do people save their money in banks?
시작. Why do people save their money in banks? 자, 다음 친구.
왜 사람들은 저장하느냐 그들의 돈을 은행에.
그렇죠. 아, 근데 save 아까 저축하다라는 뜻이 있다 했었죠. 그래서 왜 사람들은 저축하니? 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채점 하셔야 됩니다. 고치고. 자, 다음 갈게요.
Why not keep it at home?
자, 시작. Why not keep it at home? 수연아.
왜 집 안에 두지 않?
Why not? 왜 하지 않니? 하면 되죠. 왜 하지 않니? 그것을 유지하는 것을 집에.
First of all, thieves might break into your house and steal your money.
자, 시작. First of all, thieves might break into your house and steal your money.
무엇보다 도둑들이 침입할지도 모른다. 너의 집에. 그리고 것일지도 모른다. 너의 돈을.
그렇지, 잘했습니다. 얘들아, might 체크하시고요. Might 조동사입니다. 그죠? 이때는 may의 과거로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약한 추측이에요. 약한 추측이면 뭐야? 뭐뭐일지도 모른다. 그죠? 그래서 break into 침입하다.
Banks, though, have alarms and guards to protect it.
자, 시작. Banks, though, have alarms and guards to protect it. 준영이. 무슨 나 있잖아.
아, 은행은 그럼에도 가진다.
자, 일단 though부터 얘들아 빨간색 동그라미 한번 하시고요. Though 하면 우리 그러나라는 뜻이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끼어 있거나 문장 맨 마지막에 있을 때는 우리 그러나라고 해석하거든요. 그래서 은행들은 그러나 가진다. Alarm 뭐요? 경보라는 뜻이에요. 가준.
네.
이제 불 말하겠죠, 그죠? 경보를 그리고 경비원을, 그죠? 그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Another reason is that your money can grow in the bank.
자, 시작. Another reason is that your money can grow in the bank.
다른 이유는 뭐뭐이다. 너의 돈은 자랄 수 있다. 은행에서.
그렇지. 너의 돈이 자랄 수 있다는데 조금만 바꿔서 자라는 걸 뭘로 하면 증가하다라고도 해주면 되겠죠. 증가할 수 있다. 은행에서. 그래서 여기까지 얘들아 1번부터 5번 쭉 묶으시고 첫 번째 문단입니다. 그죠? 첫 번째 문단 뭐요? 돈을 왜 은행에 보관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고 있죠. 다음 갑니다.
When you put money in a savings account, the bank pays you some extra money each month.
시작. When you put money in a savings account, the bank pays you some extra money each month.
너가 넣는다면 돈을 계좌에 은행은 갚는다. 너에게 몇이 돈을 매달.
다시 보겠습니다. When you put, when입니다. 뭐뭐 할 때다, 그죠? 뭐야? 네가 놓을 때 해줘야겠죠. 네가 놓을 때 돈을 앞에 표현했습니다. 두 번째 표현이죠. Savings account 예금 계좌, 예금 계좌에 고쳐 적어주셔야 됩니다. 은행은 pay 갚다가 아닙니다. Pay는 뭐야? 지불하다. 그죠? Pay 은행은 지불한다. 너에게 몇몇의 추가의 돈을 매달. 되겠죠.
The money you put in is called a deposit.
자, 시작. The money you put in is called a deposit.
돈 너가 넣은 것은 불린다. 예금.
자, 여기서 우리 현재 시제이기 때문에 put이 너가 놓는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돈 너가 놓는 불린다 뭐라고? 예금이라고 보면 되겠죠. 다음 갑니다.
The money the bank pays you for your deposit is the interest.
자, 시작. The money the bank pays you for your deposit is the interest.
돈은 너가 은행에서
자, 봅시다. 그 돈, 너 그 은행이 지불하는 너에게 너의 예금을 위해 뭐뭐이다 이자 되겠습니다. 눈으로 고치는 친구들이 있네. 검사해서 혼난다.
The interest you earn depends on the interest rate.
자, 시작. The interest you earn depends on the interest rate. 다현이.
이자는 너가
버는.
버는 따른다 이자율을.
그렇지. 다음 거 갑니다.
Let's say you deposited $1,000 in the bank and the interest rate is 2% a year.
시작. Let's say you deposited $1,000 in the bank and the interest rate is 2% a year.
말해보자.
자, 얘들아, let's say 체크하시고요. 여기서 말해보자라는 뜻도 있긴 한데 가정하자라는 뜻도 되거든요. 그래서 가정하자 해주시면 되겠죠. 가정하자. 뭐라고? 너가 deposit 동사일 때는 저금하다 라는 뜻입니다. 너가 저금했다고. 얼마를?
1,000달러를 은행에.
그렇지. 그리고
이자율은 2% 한 해.
A year 여기서는 매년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년 적어주시고 넘어갑니다.
In that case, you will earn $20 a year as interest.
시작. In that case, you will earn $20 a year as interest.
저 경우에 너는 벌 것이다. 20달러를 1년당 이자로.
그렇죠. 1년에 해주면 되겠죠. 1년당도 맞아요. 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묶어주시고요. 두 번째 문단입니다. 그죠? 두 번째 문단에서는 은행이 어떻게 사람들에게 이자를 주는지 설명하고 있죠.
Why would banks protect your money and still pay you interest?
시작. Why would banks protect your money and still pay you interest?
왜 은행은 보호해줄까? 너의 돈을. 그리고 또한 줄까? 너에게 이자를.
앞에 거는 잘했어요. 근데 우리 and still부터 볼까요? 그리고 여전히 지불한다. 그죠? 그리고 여전히 지불한다. 너에게 이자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거 갈게요.
The reason is that banks take your deposit and lend it to other people.
시작. The reason is that banks take your deposit and lend it to other people.
이유는
뭐뭐이다.
뭐뭐이다. 은행이 가져간다. 너의 예금을. 그리고 빌려준다. 그것을 다른 사람.
그렇지. 깔끔하게 잘했습니다. 넘어갈게요.
When people buy expensive things, such as houses or cars, or run a business, they need a lot of money.
자, 시작. When people buy expensive things such as houses or cars or run a business, they need a lot of money. 수연이.
사람들이 비싼 것들 살 때 집하고 차하고.
자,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살 때 비싼 물건들을, 저 집들과 같은 또는 차들 또는 사업을 운영하는, 그죠? 그들은 필요하다. 많은 돈을.
When they don't have enough, they borrow from banks.
시작. When they don't have enough, they borrow from banks. 나니.
그들이 가지고 있지 않을 때 충분히 그들은 빌린다, 은행으로부터.
그렇지. 잘했습니다. 얘들아, enough 체크하시고요. 충분히 무슨 사? 부사. 다음.
This money is called a loan.
자, 시작. This money is called a loan.
이 돈은 일단 빌리는 이 대출.
라고, 그죠? 대출이라고.
After that, they pay back the money in small amounts each month for several years.
시작. After that, they pay back the money in small amounts each month for several years.
저 후에 그들은 돌려준다. 돈을 작은 양으로 각각의 달이 무엇의 양으로.
Pay back. 근데 다시 한번 볼까요? They pay back이죠. 그들은 갚는다 해주시면 되죠. Pay back. 지불한 걸 돌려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갚다 되겠습니다. 그들은 갚는다. 그 돈을 작은 양으로 해주시면 되죠. 날 보지 말고 붙이면서 적으라. 매달, 그죠? 여러 해 동안.
They also have to pay interest.
자, 시작. They also have to pay interest. 다준이.
그들은 또한 갚아야 아니 지불해야 한다.
맞아. 지불해야 한다.
이자를.
그렇지. 다음.
This interest is much higher than the interest banks pay for deposits.
시작. This interest is much higher than the interest banks pay for deposits.
This interest is much higher. 이 이자는 뭐뭐이다. 더 많은,
더 높은.
더 높은 이 이자보다 은행이 지불하는
그렇지. 예금을 비해.
예금을 위해.
그죠? 자, 앞에 보겠습니다. 우리 뭐 다 지난 학기 한번 다 같이 했던 친구들이라서 또 듣는다, 그죠? 적으라고 빈칸에다가 우리 얘기하는데 내가 지금 삼성페이 얘기하고 있다, 그죠? Still, a lot, much, far, even 원래 뜻들이 있는 애들입니다, 그죠? 적으라 빈칸에 했는데 자, 여전히 많은 많은 먼 심지어라는 뜻이 있지만 비교급 앞에 두는 애들은 무슨 뜻으로 쓰인다고? 훨씬, 그죠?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안 외우시면 답이 없어요. 왜 삼성페이 앞글자만 따라고 3페, 3페 이렇게라도 외우시라고. 네. 지난 학기와 마찬가지로 랜덤하게 또 이번 학기에 중간에 나오면 또 물어볼 겁니다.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하시면 다섯 번씩 써오시면 됩니다. 내신에도 나온다고 외워야 된다고 알았죠? 그래서 여기서 뭘 much higher 뭐라고 해야겠어? 훨씬 더 높은이라고 해야겠죠. 그죠? 다음 거.
This is one way banks make money.
시작. This is one way banks make money. 수연아.
이런 가지 방법이다. 은행이 돈을 만드는.
그렇죠. 여기까지 묶어주세요. 세 번째 문단. 은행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다. 그죠? 잘 생각을 해보세요, 얘들아. 그러면은 대출의 이자율이 높을까요? 예금의 이자율이 높을까요? 상식입니다. 대출의 이자율이 높을까? 아니면 예금의 이자율이 높을까?
대출.
대출, 그죠? 대출은 간단하게 은행이 벌어들이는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그 원래 예금을 가진 사람한테 돈을 갚아줘야 되는 것도 있지만 또 뭐도 필요하니? 은행에 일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자기들도 돈 벌어야지.
그렇지. 자기들 돈을 벌어야 돼. 그리고 또 뭐 해야 돼? 집세도 내야죠. 그죠? 전기세도 내야 되고. 그러니까 돈을 더 많이 벌려면 이자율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자, 다음 가겠습니다.
The bank needs deposits so that it can make money by lending money.
시작. The bank needs deposits so that it can make money by lending money.
은행은 필요로 한다. 예금을
자, so that 체크해 주시고요, 얘들아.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 So 형용사 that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인데 지금 눈 뜨고 잘 보세요. So that 붙어 있다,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 라는 뜻입니다. 뭐 하기 위해서야? 네.
돈을 벌기.
그렇죠. 그것이 만들 수 있기 위해서, 그죠? 돈을 뭐 함으로써야? 돈을 빌려 줌으로써 하면 되겠죠.
To encourage people to keep their money in the bank, it pays them interest.
시작. To encourage people to keep their money in the bank, it pays them interest.
To encourage people to keep their money in the bank, it pays them interest. 격려하는 것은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격려하기 위해서. 이건 컴마를 잘 보셔야 됩니다. 뭐야? 뭐 하기 위해서? 그럼 격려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뭐 하는 것을 유지하는 것을
그들의 돈을 은행에 그것은 지불한다.
한다.
그들에게 이자를.
그렇지. 자, 고쳐 적어주시고 다음 거 갑니다.
So, are you going to open a savings account soon and let your money grow?
시작. So, are you going to open a savings account soon and let your money grow?
Are you going to open a savings account soon and let your money grow? 그래서 너는 열 것이니 예금 계좌를 곧 그리고 허락하니 너의 돈을 증가하게.
그렇죠. 그래서 너는 개설할 거니, 뭐 열 거니, 예금 계좌를 곧 그리고 허락할 거니 너의 돈이 증가하는 것을. 그래서 여기까지 네 번째 문단입니다. 그죠? 묶어주시고 교재 한번 보겠습니다. 선생님 여기 빨간 동그라미 친 것도 어디 갔어? 색깔 다른데. 그런 식으로 쭉 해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페이지 24쪽 바로 갑시다. 갑시다. 1번 문제 이거를 주제 찾고 있습니다. 그죠? 뭐야? 어떻게 은행이 돈을 만드는지다. 그죠? 정답은 C. 그치? 자, 가겠습니다. 2번입니다. 예금 계좌에 너가 넣는 돈은 무엇이니? 했습니다. 정답은 C. Deposit. 그죠? 다음 가겠습니다. 3번에 어떻게 은행이 돈을 버니? 대출로부터 했습니다. 정답은 얘들아, 아까 뭘로 본다 그랬어? 이자. 그죠? A가 정답입니다. Charge 체크하시고요. Charge 혹시 무슨 뜻인지 아는 사람? 청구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적어주세요. 다음 가겠습니다. 4번입니다. 이 글에 따르면 사실인 것은 했는데, 자, 아까 설명했죠? 대출의 이자율이 높을까요? 아니면은 예금의 이자율이 높을까요?
대출.
대출. 정답은 C.
다음 겁니다. 5번에 make를 대체할 수 있는 말은 했습니다. 정답은 B. 그죠? 자, 1번 이자는 무엇이니? 했습니다. 아까 해석은 다 한 거라서 문장 빠르게 읽어볼게요. 하준아, 똑바로 안 웃고 1번 문장 읽으세요. 정답. 아, 너 또 오늘 교재를 안 갖고 왔구나. 불러드립니다. It's the money the bank pays you for your deposit or the money a bank earns from a loan 되겠습니다. 빈칸에 deposit, loan 정답이고요. 2번에 왜 은행이 격려하니 사람들이 그들의 돈을 은행에 유지하는 것을? 정답은 They need deposit so that they can make money by lending money 되겠습니다. Lending 할 때 스펠링 조심하셔야 됩니다. 3번에 두 가지 이유가 뭐니? 너가 은행에 돈을 유지하는. 요거는 조금 불러드릴게요. The bank can protect your money from thieves and your money can also grow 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The bank can protect your money from thieves and your money can also grow. 자, 그러면 25쪽 넘어가서요. 정답만 바로바로 체크를 해볼게요. 나연아, 첫 번째 왼쪽 맨 위에 있는 거 빈칸에 있는 정답 뭐뭐 들어가야 돼요?
Deposit, saving account.
Deposit이랑 그렇지, savings account, 그죠? 다음 거 가겠습니다. 준혁아, 밑에 거 바로 가볼게요. 왼쪽 밑에.
4번.
4번이요, 4번.
The interest the bank pays you depends on the interest rates.
그렇죠. 하준아, 선생님 다음 시간에 교재 이거 다 검사할 겁니다. 채점이랑. 다음 게 2번 가겠습니다. 동규야. The bank.
The bank lends you deposit money people in need.
그렇죠. 3번 마무리 나연아. 앞에 세 친구가 교재를 안 풀어와서 그래요. 한 친구는 오늘 처음이고.
어, 단어만 알려줘요.
단어만 얘기하면 돼요, 그냥.
Higher.
Higher 되겠죠. 다음 거 스텝 2 가겠습니다. 얘들아, 첫 번째 빈칸 safer 되고요. 두 번째 빈칸 bank고, 세 번째 빈칸 savings, 네 번째 earn, 다음에 lends, loans, payback, interest, higher money 되겠습니다. 워크북 채점하겠습니다. 워크북 펼쳐주세요.
자, 5쪽입니다. 그죠? 1번의 정답 scenery 되겠습니다. 2번의 정답 element 되겠습니다. 3번에 temple, 4번에 무유 print, 그죠? 5번에 architecture, 6번에 money, identity, 그렇죠. 7번에 native, 마지막 nation. B번입니다, 얘들아. C번이 1번에 C번이죠. former, 2번에 frequently, 3번에 president, 그죠? 마지막 거 얘들아 정답 for instance인데 A번 뜻 적어볼까요? Yet 무슨 뜻이요? 아직, 그러나 두 개 적어주세요. 아직, 그러나. 다음에 C번에 in conclusion 결론적으로까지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자, 다음 거 넘어가세요. 6쪽 하겠습니다. 자, 빠르게 불러드릴게요. 집중해주세요. Each country has its own unique designs on its banknotes. 2번입니다. Banknotes actually teach us about a nation's identity. 3번 Banknotes from New Zealand show beautiful scenery. 4번 Did you know that people carry pieces of art with them every day? 5번 For example, the Egyptian 100-pound banknote has the Sphinx printed on it. 다음 거. 자, if you don't know what the images on your country's banknotes represent, try to find out. 되겠습니다. 자, D번 박스가 들어갈 번호 고르라고 하는데 유명한 지도자들은 종종 기념된다. 지폐 위에, 그죠? 인물이 나와야 되잖아요. 정답 2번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마무리할게요.